나한테 도구가 두 개 있는 거야. 절대값이 있다. 무조건 범위를 나눠라. 잡생각하지 마라. 상상하려 하지도 말고. 못한다 이거지. 두 번째, 증가한다. 미분해라. 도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 두 가지를 쓰면 풀리는 문제라고. 해보자고. 나눠. X가 2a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fx를 나눠주는 거야. 되지? 그럼 이게 플러스가 되지? 그럼 식이 그냥 나올 거 아니야? 그럼 x 3승 플러스 6x 제곱 플러스 15x 마이너스 30a에 플러스 3이 되겠지? X가 2a보다 작으면 뭐가 되지? 부호만 바뀌겠지? X 3승 플러스 6x 제곱에 마이너스 15x 플러스 30a에 플러스 3이겠지? 이걸 그리는 게 아니지. 두 번째 뭐 해야 돼? 증가한다. F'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뜻이야. 그래서 미분을 하는 거야. 그럼 x가 2a보다 크거나 같을 때 뭐가 돼? 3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15가 되고 다 없어지지. X가 2a보다 작을 때는 3x제곱 플러스 12x 빼기 15라는 함수가 되는 거야.
네.
자, 이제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이 두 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. 근데 이 두 개의 그래프는 가만히 보면 평행이동의 관계야. 아마 하나가 이렇게 그려지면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. 그리고 어딘가에 x축이 꺼질 거야. 우리의 목적은 뭐냐? 2a가 어딘지 모르지만 2a를 기점으로 오른쪽과 왼쪽을 모두 다 살펴봤을 때 다 0보다 크거나 같다를 해석해야 한다고.
다 증가.
누가? 얘가.
네.
그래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. 얘를 그려본다, 그지? 그러면 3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2의 제곱 형태가 되겠지? 자, 그럼 4, 3, 12가 되니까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? 3이 되겠지? 그럼 얘는 뭐가 돼? 3의 x 플러스 2의 제곱에 마이너스 27이 되겠죠? 그려. 마이너스 2, 얼마? 3. 에서 그래프가 밑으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? 얘는 밑으로 이걸 더 얼마나 더 내려야 돼?
27.
엄청 내려야겠죠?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오겠죠?
네.
여기다가 내가 임의로 어떻게 할 거라고? 뭔가 경계가 된 선을 긋겠다는 거지.
네.
이렇게 꺼봐, 예를 들어서. 자, 2a보다 오른쪽에 누가 되고? 얘가 돼. 2a보다 오른쪽에는 얘가 되고 2a보다 왼쪽에는 얘가 돼. 그래서 뭘 확인하자? 항상 0보다 큼을 확인하자 이거지. 지금 내가 여기다 2a를 끄면 돼, 안 돼?
안 돼.
왜? 여기 뭐가 돼? 음수 된다.
돼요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에 2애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.
네.
그럼 어디 있어야겠냐?
다 플러스가 좀.
그렇지. 다 플러스 된 쪽이 어디겠어? 얘를 왼쪽으로 옮기는 거야. 그럼 2애보다 오른쪽에는 어차피 얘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아무 관계가 없어. 얘는 항상 0보다 큰 것 같거든. 2애보다 왼쪽은 얘가 되는데 어차피 양수야. 양수 되다가 양수 되니까 아무 문제가 없어. 이런데 2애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어디까지 가능하다는 걸까? 2애가. 여기까지 가능하다는 거지.
네.
이 순간이 바로 2애가 될 수 있는 뭐다? 최대가 되는 거야. 이해돼? 여기까지가 바로 양수, 양수가 된다고. 여기보다 살짝 더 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?
1, 3,
음수가 생기기 시작한다고. 이게 답이란 거야. 그럼 이 점을 찾아야겠지? 어떻게 찾아? 얘가 얼마일 때?
4,
얘가 0일 때 찾아야겠지?
5,
자, 인수분 3을 나눠주면 x제곱 플러스 4x 빼기 5가 0이 되니까 x 플러스 5에 뭐가 나와? x 마이너스 0이 나오죠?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되고 여기 얼마야? 1. 아, 2a가 얼마?
마이너스,
2a가 마이너스 5가 될 때 a는 최대라 뜻인 거야. 그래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5가 된다고.
마이너스.
엄청나게 개념적인 문제라고. 그냥 개념을 믿고 가는 거야. 내 머리를 믿는 게 아니라 개념을 믿고 가는 거라고. 그래야 수학이 풀려. 나의 상상력 이런 걸 한 게 아니야.